찰떡이 찰떡이. 엘리베이터를 타고 여기 영화관에 왔는데 영화는 관심이 없고 고층 엘리베이터만 관심이 있는 찰떡이들. 헤헤. 휴, 올라가요. 그렇게 많이 높은 건 아니고 6층인데 찰떡이들이 보기에는 제법 높고 재밌나 봐요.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어요. 자, 6층.
뭐지? 또
내리고 싶어요? 아니면 계속 탈까요?
아니야. 아니야.
안 내릴 거예요? 알겠어요.
여기는 아니야.
그래, 여기 아니야. 1층으로 다시 내려가자. 아, 발 하지마, 발 하지마. 자, 1층으로 다시 내려갑니다. 내려가요. 슈. 밖에 보면 우리가 내려가는 걸 알 수 있어요.
이게 뭐야? 이거 뭐야? 따뜻하네. 어디 거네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아, 누가 싱싱카가 있었어요? 자, 그러면은 영화관에 왔으나 영화는 관심 없고, 아니, 영화관은 관심 없고 밖에만 보는 찰떡이들 영상 여기까지.
보고 싶어요.
보고 싶어요? 또 올라가자.
응.